안녕하세요. 포토스토리텔러 변용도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스마트폰 사진 잘 찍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 영상을 많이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됐으면 합니다. 저는 사진을 합니다마는 사진이 꼭 특별한 어떤 기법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 즐기는 그런 사진 촬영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뭐 고급적인 전문적인 부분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은 그것보다는 오히려 우리 일반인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 그것도 스마트폰을 가지고 늘 휴대하고 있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찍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제가 다니는 뒷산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이곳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전체로 보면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일부분으로 다시 당겨서 한번 보십시오. 소나무의 모습이 어떤 형태로 이루고 있나요? 소나무의 모습이 어, 뭐 그냥 소나무, 구부러진 소나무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분도 어, 있지 싶어요. 그러나 가만히 보세요. 소나무의 구부러진 형태를 가만히 보면은 하트의 모양을 이루고 있잖아요. 하트의 모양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루었다기보다는 하트의 모양을 이루어가고 있어요. 하트의 모양을. 바로 이런 점들이에요. 어떻게 사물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형상이 달라져 보이는 거예요. 그래 이 소나무는 바로 사랑하는 소나무, 사랑을 그리워하는 소나무, 이런 형태로 이 사진을 찍어서 얘기를 풀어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사진은 찍어서 그냥 아름다워 보이면은 되는 것도 있겠지만은 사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진 속에 담고 있는 어떠한 그 내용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는 메시지가 있어야 된다. 작가가 나타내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야 된다. 이 소나무에 이렇게 구불구불 자라는 이것의 어떤 하트와 같다는 생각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자 하는 이런 얘기로 이 사진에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이렇게 멀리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부적으로 다시 들어가 보면은 이러한 얘기를 끌어낼 수 있는 아, 피사체들이 우리 주변에는 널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보는 시각, 그렇죠? 아, 그리고 또 그것을 우리는 사진에서는 뭐 앵글이라고 하죠. 앵글. 그에 따라서 보는 시각에 따라서, 보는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아주 사소한 어떤 피사체도 정말 좋은 사진의 소재거리로 됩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모든 피사체를 보게 되면은 우리의 모든 일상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멋진 여러분의 이야기를 담는 사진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